더욱 놀라운 사실은 임영웅 씨의 가족들에게도 초대권을 따로 발행하지 않겠다라는 방침을 정했다고 합니다. 임영웅 씨 어머니도 그 예외가 아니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가수 임영웅 씨가 첫 번째 정규 앨범을 발매하고 전국 투어에 들어갑니다. 그야말로 왕의 귀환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데뷔 이후에 승승장구한 가수, 정말 보기 드뭅니다. 데뷔 6년 만에 전국 투어까지 돌 정도로 성장했다는 사실 자체가 정말 놀랍습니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 측에 따르면 오는 5월 6일 고양을 시작으로 창원, 광주, 대전, 인천, 대구, 그리고 서울로 이어지는 총 20일 규모의 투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벌써부터 피케팅에 불이 붙었는데요. 사실 그간 효도 티켓 넘버원으로 꼽히던 게 나훈아 씨의 콘서트가 아닙니까? 임영웅 씨 역시 그에 못지않은 열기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요. 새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내용이죠. 그래서 제가 임영웅 씨의 새 앨범 관련 내용을 비롯해서 전국 투어에 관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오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임영웅 씨 앨범 왜 5월일까? 임영웅 씨 본인이 지난 1월 사실상 정규 앨범을 준비했다가 아닌 것 같아 갈아엎었다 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물론 사실입니다. 당사자가 직접 밝힌 내용이니까 말이죠. 하지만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었는데요. 바로 코로나 관련 이슈였습니다. 사실 임영웅 씨는 앨범 발매와 함께 3월부터 전국 투어를 진행하려고 준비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미크론이 급속도로 확산이 되면서 고심에 고심을 거듭했는데요. 결국 혹시나 모를 상황에 대비해 잡아놓은 콘서트홀마저 취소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팬들의 안전이 최우선이다 라는 생각에서 진행된 일입니다. 실제로 임영웅 씨의 전국 투어의 시작점은 부산이었습니다. 이미 대관까지 예약을 모두 마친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코로나 이슈가 맞물리면서 결과적으로 전국 투어를 5월로 연기해야 했고, 취소한 콘서트홀은 대관 이슈가 맞물리면서 다시 잡을 수 없었습니다. 이번 전국 투어에 부산이 포함되지 않은 이유였습니다. 뜻하지 않은 돌발 변수였지만 임영웅 씨는 이 잠깐의 여유가 생긴 시기에 앨범을 갈아엎을 정도로 다시 손을 봤습니다. 이 앨범에 얼마나 많은 공을 기울였는지 엿볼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두 번째, 과연 이번 앨범에 임영웅의 자작곡이 있을까?
사실 궁금했습니다. 만약 제가 임영웅이라면 무조건 넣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웬만한 가수들이라면 욕심이 날 법한 사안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이제 나만 믿어요를 작곡했던 조영수 씨가 엄청난 저작권료를 벌어들이지 않았습니까? 활동을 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돈, 저작권료는 생각보다 엄청난 메리트입니다. 하지만 임영웅 씨는 이번 앨범에 자작곡 및 작사 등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그래서 이번 앨범이 어떤 식으로 준비되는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일단 임영웅 씨가 앨범을 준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수많은 작사, 작곡가들이 소속사에 작품을 보냈다는 건 이미 잘 알려진 사안입니다. 임영웅 씨 앨범에 노래가 수록되기만 해도 엄청난 저작권료가 들어오기 때문에 탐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확인을 해보니까 많은 곡이 들어온 건 사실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외부에 알려진 것처럼 수백, 수천 곡까지는 아니라고 하는데요. 솔직히 그렇습니다. 임영웅 씨 정도의 가수에게 곡을 보내는데 아무 곡이나 막 보낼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본인이 작사, 작곡한 노래 가운데에서도 엄선을 해서 보냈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임영웅 씨는 들어온 곡들을 소속사 관계자들과 함께 듣고 앨범에 들어갈 곡을 추렸다고 하는데요. 본인이 직접 부를 노래이기 때문에 엄청난 심혈을 기울여서 선곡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앨범에는 가장 임영웅에게 맞는 그리고 임영웅스러운 곡이 담겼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런 상황 속에서도 임영웅 씨는 자작곡에 욕심을 내지 않았습니다. 사적 이익보다는 앨범 퀄리티 향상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피케팅. 피 튀기는 티켓팅이다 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임영웅 씨는 이번 전국 투어에서 총 21차례의 콘서트에 나설 예정인데요. 5월에 가정의 달과 맞물리면서 더욱 피 튀기는 결전이 예상이 됩니다. 사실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 아닙니까? 임영웅 씨는 브랜드 지수에서 무려 15개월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박군이 한영과의 결혼을 발표하면서 2위까지 치고 올라갔는데요. 이렇게 가장 핫한 이슈를 가지고도 휴식기에 임영웅을 이기지 못했다. 그만큼 임영웅이 가진 인기와 인지도가 대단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수의 생애 첫 단독 콘서트. 1인당 2매로 한정된 수량이라 정말 치열한 티켓 확보 싸움이 벌어질 전망인데요. 그리고 저는 취재 과정에서 흥미로운 사실 하나를 접할 수 있었는데요. 임영웅 씨의 전국 투어 소식이 알려진 이후 임영웅 씨와 관련된 인물들은 하나같이 콘서트 초대권 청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엄청난 인기를 고려할 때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소속사에서는 이번 전국 투어에서 초대권 자체를 발행하지 않겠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확인 결과 소속사 직원들의 가족들에게까지 초대권 금지령이 내려졌는데요. 더욱 놀라운 사실은 임영웅 씨의 가족들에게도 초대권을 따로 발행하지 않겠다라는 방침을 정했다고 합니다. 임영웅 씨 어머니도 그 예외가 아니었는데요. 단 한 장의 티켓이라도 그간 기다려온 팬분들에게 드리는 것이 맞는 것 같아 이렇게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다만 어머니는 임영웅 씨에게 특별한 존재가 아닙니까? 소속사에서는 어떻게든 이 피케팅에서 승리를 해서 임영웅 씨 어머니에게 티켓을 구해드리겠다는 각오입니다. 결국 일반 팬들과 같은 방법으로 티켓을 구하겠다라는 의미인데요. 팬들을 얼마나 생각하는지 엿볼 수 있는 결단이었습니다. 이 같은 결정이 놀라웠던 이유가 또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임영웅 씨와 소속사 측의 초심입니다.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임영웅 씨의 사인이나 기부 등이 필요한 곳에는 임영웅 씨 본인이 직접 나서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사안에 대해서는 대필 사인이나 소속사 대표 의견으로 결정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 씨의 경우에는 정말 필요한 사안에는 본인이 직접 해드리는 게 예의다 라는 생각으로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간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모두 하나하나 살뜰히 챙겼던 임영웅이지만 이번 전국 투어에서는 팬들이라는 더욱 큰 대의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임영웅 씨가 새 앨범으로 어떤 기록을 세울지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화두로 떠오르는 두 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백현과 김호중인데요. 가온 차트는 지난 1월, 2011년 1월부터 2021년 11월까지 무려 10년간 누적 앨범 데이터를 바탕으로 집계한 결과를 공개한 바 있습니다. 1위는 총 3장의 앨범으로 265만 7,711만의 판매고를 기록한 백현이었습니다. 그리고 2위는 2장의 앨범으로 109만 2,033만의 누적 판매량을 기록한 김호중이었는데요. 국내를 넘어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아이돌 백현의 100만 장이란 단일 기록을 넘어설 수 있을지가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지난 10년간 트로트 가수 판매량 1위인 김호중의 기록이 깨질지 여부인데요. 과연 임영웅 씨가 대한민국 가요사의 한 획을 그을 명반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